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대구의 미분양 아파트 현황이 팔월 말 기준보다 구월 말 기준 이백칠십이 호가 줄었습니다. 오늘은 구별, 업체별 대구 아파트의 미분양 현황을 대구시청 홈페이지에서 팔월 말 자료와 구월 말 자료를 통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미분양 현황입니다. 팔월 말과 구월을 비교하면 대구 전체는 이백칠십이 호가 줄었습니다. 팔월 말에 이천삼백육십오, 구월에 이천구십삼, 중구에서 마이너스 삼십일, 동구에서 마이너스 백삼십일, 북구에서 마이너스 백육, 수성구에서 마이너스 사. 면적별로 살펴보게 되면 팔월에 팔십오 초과가 육십삼, 구월에는 오십팔, 육십에서 팔십오는 팔월에 이천팔십구, 구월에 천팔백사십일, 육십 이하는 팔월에 이백십삼, 구월에 백구십사가 되겠습니다. 달서구와 수성, 달성구는 변함없이 그대로 있습니다. 준공 후 미분양은 전체 사 호가 빠졌습니다. 동구에서 하나, 북구에서 세 개가 빠졌습니다. 업체별로 살펴보면 중구의 경남 센트럴 팰리스, 동성로 에스케이 니더스뷰, 한라우젠트 센트로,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모두 다 건설사 요청으로 현재 비공개입니다. 동구의 동대구 비스타동은 여기는 팔월, 구월 변함이 없습니다. 동대구 이 차 비스타동원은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이며, 유람동의 호반 스미스 이스텔라 팔월에 백오, 구월에 구십칠, 여덟 개가 빠졌습니다. 봉무동의 이시아 팰리스, 여기는 팔월과 비교했을 때 하나가 빠져나갔습니다. 유람동의 안심파라곤, 여기는 팔월에 삼백팔십, 구월에 삼백삼입니다. 약 팔십 개 정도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신암동의 동대구역 골드클래스는 변함이 없습니다. 열 개로 그대로 미분양 남아 있습니다. 용계동의 용계역 푸르지오 아츠페르 일 단지 팔월에 사백십팔, 구월에 삼백구십칠입니다. 아츠페르 이 단지 팔월 천삼백구십팔, 구월 천이백칠십사, 여기는 대체적으로 조금 많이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북구 대구역 에스디 아이프라임, 여기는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이며 영경지구의 대각로제비앙은 변함이 없습니다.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듀포레, 여기는 팔월 이백육, 구월 백오십칠입니다. 여기도 한 오십 개 가까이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고성동 일가의 태양디아나스 오페라, 여기도 팔월에 오십오, 구월에 일, 현재 오십사 개 정도 빠져나갔습니다. 수성구는 전체적으로 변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수성 골드클래스 팔월 네 개, 구월 역시 네 개 그대로 있습니다. 다른 부분들은 건설사 요청으로 비공개 상태입니다. 달서구 역시 팔월, 구월 똑같습니다. 그리고 달성군 역시 팔월과 구월 미분양 그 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 입지적인 부분도 괜찮거나 가격이 적절하다고 생각되는 아파트는 청약 점수가 낮은 분들은 지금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예전에 범어동 두산 이브와 범어 롯데캐슬도 미분양이 났었습니다. 대구의 일부 아파트들은 칠십 퍼센트의 할인 분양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들도 지금 현재는 가격 상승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입지가 괜찮은 곳은 실수요자 입장에서 장기적으로 접근하시면 분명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구의 미분양에 대해서 팔월과 구월 자료를 통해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